안녕하세요. 덴티즈 써니입니다. 저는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단계에 따라 연애 초기, 중기, 연애의 권태기 등 그날그날의 연애 기분을 날씨와 함께 이야기해보려 해요. 오늘은 일 편, 시작되는 연인들을 위해 바로 모태솔로인 당신이 소개팅을 하는 날입니다. 어젯밤 잠도 제대로 못 잤다고요? 아침부터 심장은 두근두근. 나대기 시작한 심장으로 인해 구강 내 온도가 갑자기 상승하는 하루가 예상됩니다. 하지만 묘한 떨림을 동반한 연애 감정이 서서히 자리 잡고 있다는 증거기도 해요. 과연 그 감정이 소나기일지 장마전선일지 저도 너무 궁금한데요. 오늘 소개팅에서 어떤 메뉴를 정할지 아직 정하지 못하셨나요? 하지만 메뉴를 걱정하기보다 먼저 챙겨야 하는 건 바로 입냄새 지우개. 가방 속 요물 같은 아이템, 이것. 연애를 시작하는 에티켓의 시작, 쉽고 빠른 덴티스테 마일드 브레시 블라스트 마우스 스프레이로 준비하세요. 써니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, 알림까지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의 앞날에 상쾌한 연애 날씨가 이어질 겁니다. 그럼 다음 이 편에서 만나요. 안녕!